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제가 기대하기로는 이게 이제 마지막 언타이틀 방송 녹화가 되면 좋겠다.
와,
4월 마지막 주쯤에는 저희가 기대하기로는 좀 이제 오프라인 예배로 이제 다시 성도님들과 함께 드린 예배를 좀 꿈꾸고 있어서 오늘은 <clears throat> 투표하셨냐고 좀 질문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 먼저 다 투표 좀 하셨어요? 어때요?
안 했어요.
아직 안 했어요?
네.
아직 그럼 사전 투표는 아무도 안 했어요? 그럼 몇 살부터 할 수 있어요?
만 18세.
만 18세입니다.
8세 이번에 내려가서
18세. 욕하는 거 아니지?
18세요.
18세.
아니 그만해.
만 18세.
알았어.
조용 조용.
조용. <laughs>
조용히 좀 합시다. 우리는 다 성인 투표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네.
너무 잘해.
오늘 이제 정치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할 건데 우선 좀 물어보고 싶어요. 정치가 뭔지 좀 알아요?
몰라요.
정치?
몰라요.
사실 뭐 이렇게 규정하기도 우리가 정의 내리기도 우리로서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어렵죠.
맞아요.
한번 제가 숙제를 좀 드렸는데 각자 좀 찾아온 정치에 대한 정의, 본인이 찾아온 거 한 번씩 좀
음.
정치는 세상을 바꾸고 수많은 사람들을 먹여 살리지만 수많은 사람들을 죽일 수도 있으며 지역 국가를 붙이고 떼어놓을 수도 있다.
뭐, 엄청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네.
대단해.
붙이기도 하고 떨어뜨리기도.
희비가.
대단한.
정치는 개인이나 집단이 이익과 권력을 얻거나 늘리기 위하여 사회적으로 교섭하고 정략적으로 활동하는 일.
우리가 흔히 정치적이다 할 때
자기 이익이나 뭐 이런 걸 위해서.
네.
사실 이런 느낌을 써요.
이런 표현을 많이 써요.
나요?
저는 찾은 게 정치는 다른 사람의 부조화로운 것, 부정적인 것을 바로잡아 극복하는 일이다. 이러한 의미에는 다른 사람을 지배하거나 도용하는 의미가 들어있지 않으며 다른
음,
음.
사람을 돕는다는 의미가 주를 이룬다.
어,
와.
그러니까 이거는 실제로 뭐 이렇게 사람들이 끌어가지고 선동하는 그런 게 아니라 사실 잘못되고 부조화로운 것을 조화롭게 하고 부정적인 것을 정하게, 부정한 것을
돕는.
음.
정하게 하는 그런 모든 행위들을 정치라고 하는 거.
어, 굉장히 좋은.
제가 성경 그 창세기 말씀에 아담과 하와를 만들고 나서 하나님이 다스리게 했다고 했잖아요.
네.
모든 그때 그 사용했던 것도 정치에 해당한대요.
음.
정치. 그러니까 잘 살도록 이렇게 아까 말한 대로 이렇게
오.
생육하고
다스리고 세워
이렇게 하는
번성하고 잘
번성하고.
건 조화롭게 살도록 이렇게 그렇게 만드는 게 원래 정치의 바른 의미라고 하더라고요.
되도록, 예, 예. 조화롭게. 아,
교회에서 정치 이야기를 한다는 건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아직까지도.
음.
정치적인 부분에 대해서 언급 자체를 하는 것도 아유 교회에서는 정치 얘기하면 안 됩니다. 뭐 이런 얘기들도 제가 많이 들은 것 같고.
되게 부정적인 것 같아요. 좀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되게 부정적인 것 같은데, 그게 좀 이렇게 사회적으로 분위기가 우리가 정치 얘기를 쉽게 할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졌다는 것 자체가 전 사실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
그에 따라 정치의 그런 관심도 계속 떨어지거나 아니면 오히려 부정적인 이미지들만 늘어나게 되는,
정치적이다라는 게 사실은 좀 뭐랄까 듣기에 좀 불쾌감이 드는 단어지 않아요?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뭔가 이렇게 뭐 편을 나누거나 뭐 이렇게 좀 조종하거나 이런 일들을 하는 사람을 정치적이라고 표현하고.
속된 표현으로 정치질이라고도 표현을 하더라고요.
음,
그런 것들이 예.
아쉽다, 그죠?
네,
사실 정치라는 단어 자체는 그런 표현이 아니잖아요.
그쵸. 아니
근데 그만큼 정치계에서 보여주시는 모습들이 긍정적인 모습보다는 부정적인 측면을 많이 보여주셨기
음, 음,
맞아요.
때문에 이러한 얘기가 나오는 거라.
그래, 맞아.
교회나 목회자가 어떤 특정 정치적 성향을 띠면 안 되지만 그래도 참여하고 관심을 갖는 건 중요하다.
음,
근데 이제 교회들이 약간 그걸 교회라는 공동체랑 정치는 되게 별개, 다른 것, 그러니까 가까이 하면 안 되는 것으로 인식하고
음, 그치?
음,
왜냐면 예,
그렇게 교육하고. 제가 알기로 초창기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들어올 때 그 선교사님들에 대한 규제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외국인 선교사들이고 하다 보니까 규제를 하다 보니까 선교사님들이 또 얘기를 한 게 저희는 정치에 그 조선을 어떻게 뭐 하는 거에는 관여하지 않습니다.
음,
저희는 그냥 복음만 전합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들었어요. 근데 그럼에도 실제로는 선교사님들이 그 실제적인 어떤 민생들도 좀 관심도 많이 갖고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굉장히 많이 관심 갖고 돕기도 했다고.
정치를 금해했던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일제 강점기 때 우리 독립운동하고 좀 많이
음,
음,
연관됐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작년에 이제 3.1운동 100주년 기념이었는데 그때 이제 33인의 운동가들 중에 천주교인이 없어요.
음.
음,
음,
네, 불교 한 명에 그다음에 그 천도교 그다음에 16명의 기독교인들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된 이유, 여기에 천주교가 빠졌단 말이에요. 요즘에는 천주교가 그래도 나름 할 말하고 정치 활동을 하는데 그 당시 때 우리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재정의 분리, 그러니까 이전에 그 재정 일치돼서 그게 나라를 정말 힘들게 하고 이 권력이 정말 무섭구나라고 생각했었던 그 천주교 사람들은 나라의 독립이라든지 정치에 전혀 관여하지
맞아.
음.
음,
않겠다라고 했어요.
이제 일제시대 때 우리가 탄압받고 있을 때 또 교회 또 신앙인들은 사실 진정한 신앙은 운동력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삶 가운데 나타날 수밖에 없고 역사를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게 신앙이라고 저도 믿는데 실제로 그런 움직임들이 있었죠. 근데 그러자 일제에서 그 권력을 가진 어떤 탄압자들이 그것을 그렇게 하면 교회 문 닫게 만든다.
음,
교회 사람들 다 죽여버리겠다. 뭐 이런 협박들을 해왔던 거죠. 그래서 너네는 기도만 해. 말 그대로.
음, 맞아.
교회에서 그냥 기도만 하고 예배만 드리고 죽어서 천국 갈 그걸 위해서만 그냥 신앙생활 하면 돼.
이 정도로만 계속해서 탄압을 했더니 사회에 관심 갖지 말고 사회 변혁엔 절대 어떤 그런 소리나 뭐 그런 움직임 보여서는 안 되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이어져서 군부 독재 시대 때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음, 음.
끊임없이 탄압하고 억누르고 눈 가리고 정치에는 관심 갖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역사적으로 왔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 이제 역사를 보면 특별히 바른 소리하고 쓴 소리하는 사람들이 명이 짧거든요.
음,
아, 진짜예요. 그리고
맞아요.
목사님도
우리
목사님 조만간.
그러시겠네.
예.
저는 뭐 이제 한 50 초반에 아마 뭐 가지 않을까.
아, 30대 때 보통 이렇게 가세요. <laughs> 영락교회 박조준 목사님이 그 군부독재에 대해서 쓴 소리를 했다가 어떻게 됐냐면 갑자기 외화 2억 3억 이렇게 빼돌렸다,
어, 음, 음. 횡령했다고?
음,
횡령했다고 갑자기 그러면서 파면을 당하세요. 그 교회에서 쫓겨나요.
어머.
아, 그 누명이야?
그러니까 누명이에요. 예.
음.
자기 그거에 대해서 요즘 이제 간증도 하고 그러시는데 그 당시 때 뭐 예를 들어서 독재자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면 쥐도 새도 모르게 이제 사라져버리고 갑자기 막 혐의가 막 <laughs> 생겨버리고, 네, 간첩이 되고 이런 일들이 많았던 거죠. 사실 예수님이 가장 정치적인 사람 아니었나요?
맞아.
음,
그죠? 그리고 그렇게 정치적이다 보니까 30세쯤 예, 악에 의해서 권력에 의해서 예, 이렇게 돈 때문에 하고 또 명예 때문에 하고 권력 때문에 하고, 사실 예수님은 그게 아니라고 진짜 정치가 뭔지 보여주신 분인데.
기독교와 정치 했을 때 나는 기독당 얘기를 좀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기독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요즘에 이번에는 기독당 이름이 뭐예요?
기독자유 통일당.
기독자유통일당?
네.
어. 그런 기독교의 이름을 가지고 당을 만들어서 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저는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크리스천으로서 정치 참여하는 건 저는 찬성이거든요.
찬성이.
찬성이고 그렇게 당을 만들어서 활동을 해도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 본질이 그러니까 기독당이라고 이름을 붙인 거에 끝나는 게 아니라 진짜 그들이 추구하는 본질이나 그들이 갖고 있는 이상이 하나님 나라 기준으로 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셨던 것들을 기준으로 삼아서 정치를 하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정말 그냥 단순 표심을 얻기 위해서 이 한국에 있는 크리스천들의 표를 얻기 위해서 기독당이라고 붙여놓은 것밖에 안 보이니까 저는 항상 늘 아쉬운 거죠.
어허. 음. 어허. 어, 그렇지.
그러니까 해외 나가면 해외 기독당이나 이런 뭐 종교와 함께 연합된 당들을 보면 되게 잘 유지되는 당들도 있거든요.
아유, 너무 좋은 얘기다. 음.
정치가 이렇게 좀 변질되고 문드러져 있는 그 과정 그 가운데에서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다시 정화되고 깨끗해지는 뭔가가 있었는데 한국의 이런 종교랑 통합된 것을 보면 좀 이름만 기독당이지 뭐가 있냐라는 저는 오히려 그렇게 생각해요.
음. 음. 아유, 아유, 한마디 하세요, 진짜.
네. 네, 진짜 별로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 있는 거 좋고 기독당 만들 수 있죠.
네.
불교당도 할 수 있는 거고 당 할 수 있어.
불교당 있어요.
<laughs> 있어요.
네.
있는데 좀 제대로 된, 특히 우리 이제 제대로 된 신앙을 녹여내서 이걸 사회에 좋은 기여를 할 수 있는, 좀 선도할 수 있는 그런 영향력까지도 좀 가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요즘에 사실상 좀 까놓고 얘기해서 기독당 하면 기독교인들 사이에서도 사실 무시당하는 경우가 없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름만 기독당인 게 아니라 정말 영향력을 끼치는 기독당 되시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선거에 나오시는 후보자분들이 교회도 가시고 성당도 가시고 또 절도 가시고 이렇게 이게 그 기간에 이 기간에 선거 운동 기간에 이렇게 돌아다니고 하시는데 이거 보면 또 어떤 생각 드세요?
그렇지. 좋은 질문. 아주 재밌는 질문. 정치인들이 막 선거철만 되면 그냥 종교를 막 여기저기 왔다 갔다 막 순회를 하듯이 마치 여기 와서는 저 뭐 어디 권사입니다 뭐 그러고 뭐 어디 가서는 뭐 보살님 하고 뭐 계속 바뀌는 거예요.
종교 대통합.
천주교에서는 이거 덮어쓰고 뭐 이렇게 하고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해요?
거지 같다.
<laughs>
오지 마라.
아까 그 기독당 얘기했잖아요. 기독자유통일당에 실제로 입단하려고 했던 한 후보가 과거에 절도 가고 성당도 가고 엘리자벳이라는 예,
와우. 엘리자베.
어, 세례명도 있어요?
세례명도
세례명도 있고 그 교회 지금 또 지금 현재 열심히 나가고 있는
멋지네.
어,
권사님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과거에 이제 전적들이 나오다 보니까
걸렸어.
음,
그 기독당에서 안 받았어요.
어.
그러고 나서 딴 당에 예, 가셨죠.
맞아, 맞아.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면은 예전에 전 대통령이죠.
예,
박근혜 전 대통령.
예, 예.
네.
그분도 처음에 나는 그 당시 대선 그 즈음이었을 것 같아. 신문 전면, 그러니까 모든 신문, 조선일보 뭐 어떤 일본 그런 거기에 조용기 목사님네 교회에 가가지고 안수기도를 받는 장면이 이만하게 사진 해가지고 꽤 많은 신문들이 이렇게 나온 거야.
아, 안수. 음, 안수 받는 거. 아,
멋있다.
그래서 이게 사실 근데 표심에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다고 난
그럼요,
엄청 많이
보거든요.
그럼요.
끼쳤어.
그러니까.
근데 굉장히 나는 그날 나는 잊을 수가 없어요. 굉장히 많은 신문에 일면을 다 장식을 한 거야.
음.
조용기 목사가 안수해주고 있는 그 장면. 근데 사실 나중에 또 알고 보니까 뭐 그 대통령, 전 대통령은 뭐 불교 집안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뭐
이슈가 될 만해. 음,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는 그 기독교인이 아니에요. 그 실제로 그런데 그 박근혜 대통령이 기독교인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예, 왜냐면 같이 아버지 이상으로 더 따르고 좋아했던 최태민이라고 하는 사람이 원래 무속인인데 갑자기 목사가 돼서 나타나요.
있을 수밖에 없지. 신문을 그렇게 해놓으면. 맞아.
어디 신학을 하지도 않고. 그러면서 둘이 한참 70년대, 80, 70년대 계속 그 구국 기도회를 하고 다니거든요.
어,
예, 막 이렇게 막 진짜 막 쓰러뜨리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생각에는 박근혜 대통령이 뭐 그때 당시에 같이 다니고 그 최태민 목사와 같이 있었고 그러니까 목사 아닌가.
음,
근데 실제로 저는 무속인이라고 보는 거죠.
음,
목사님들 중에 이제 뭐 정치적인 목사다라고 얘기하는 게 이제 뭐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조금 많이 제지를 뭐 당하는 경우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전에 사역했던 교회에서도 그렇고, 특별히 그 세월호 사건이 있은 직후였을 거예요.
음,
그 아이들의 죽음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원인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고 계속 그것들이 숨겨지는 듯한 모습을 보일 때 많은 사람들이 이제 광장에 나갔죠. 가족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나갔고, 크리스천들도 거기에 좀 같이 가서 기도도 하고 같이 그들과 연대하는 움직임들이 있었습니다. 처음엔 소수였죠. 근데 그걸 가지고 이제 거기 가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런데 가면은 정치적인 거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저는 이제 세월호 유가족들하고 이제 기도회를 하고 같이 그분들하고 노래를 나누고 하는 역할들을 저의 사역이라고 생각하고 가서 했는데, 목사가 그런 데 가면 되냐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정치적인 목사다 이거야. 사실 정부에서부터 아주 보수적인 기독교에서 그런 것들을 사실 다 한 통속으로 묶어가지고 정치적인 거니까 이 세월호 리본도 달지 마라, 배지도 달면 안 된다, 뭐 이렇게 완전히 매도하면서 나갔던 시절이었는데, 사실 그렇게 하던 사람들이, 난 이 얘기를 사실 하고 싶었던 거야. 그렇게 하던 사람들이 지금 광화문에 다 모여있다.
음,
음,
난 요걸 아주 우리가 분명하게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
음,
분명히 그때 당시에는 그건 정치적인 거고 하면 안 된다고 했던 그 아주 보수적인 극보수주의의 성향의 그런 교회가 지금 광화문에 몰려가서 기독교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기도회를 열고 무언가를 하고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한번 좀 이야기해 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나는 솔직하게 이렇게 생각하지, 진짜 정치적인 게 누군가, 진짜 정치적인 게 누군가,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음,
우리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세월호 사건 때는 분명히 모이지 말라고 안 된다고 해놓고선 본인들이 지금 가했단 말이에요.
음.
음,
진짜,
근데 그렇게 얘기하던 사람들이 어떤 당을 지지하고 그 사람들이 뭘 만들었냐면 기독당을 만든 거예요.
맞아요.
어이구야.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광화문에 있는 세력들이요, 다는 아니겠지만 그 사람들이 결국은 특정 정당, 특별히 전광훈, 지금 감옥에 있는 그 목사를 지지하고 그 목사가 있는 당이 기독자유통일당이잖아요. 창당한 것이. 그러니까 이게 너무 잘못된 거죠. 사실은 예수님처럼 바른 정치, 정말 살려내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의 기독당이라면 100번, 1000번 환영하는데 사람들의 인식에 아, 기독교 걔네들은 세월호 사건 때는 아, 모이지 마, 정치적인 거야.
절대 모이면 안 된다 그랬어.
음,
근데 지금은 모여야 돼. 지금 태극기 흔들어야 돼. 그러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은 이런 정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점점 더 기독교가 싫어지는 거죠.
음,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거야. 기독이란 이름을 가지고 믿는 사람들 중에 또 순수하신 신앙의 열정을 가지신 어르신들을 이게 속이는 거죠, 사실은.
음,
그래서 정치적으로 진짜로 말 그대로 이용을
이용하는 거지.
맞아요.
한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심이 되는 건 하나님이고 예수님이고 성령님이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 당 안에서는 그 특정 집단 안에서는 대표 목사가 하나님이 되고 대표 목사가 예수님이 되고 성령님이 되는 거예요.
거의 같은 급이던데 말하는 거 보면은
완전요. 네. 그러니까 심판하는 것도 자기가 심판하는 거고 자기 생각대로 막 말하고 하나님의 이름에 빌려서 하는 게 너무 불쾌한
재수.
하나님 까불면 죽어, 나한테 죽어, 뭐 혼나고.
거죠. 네. 그리고 막 그들 얘기하는 거 웃기는 게, 그게
진짜 친한가 봐. 아니,
짱친, 짱친.
아니야, 하나님보다 높아.
너 죽을래? 약간 이런 느낌.
하나님보다
하나님
하나님보다 높아?
높아.
이미 높아요. 그 사람.
어,
하나님이 밑에 있어?
응.
그 너무 너무 불쾌하고 그리고 그들이 쓰는 언어가 또 크리스천 언어예요.
멋지다. 우와.
뭐 회개,
어.
아, 그렇지.
뭐 옥중서신.
서신.
너무 웃긴 거예요. 이게 불쾌하고 저는.
건강하게 우리 크리스천으로서 기독교가 건강하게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정치 참여할 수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우선 보기 싫어도 그 뉴스 좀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뉴스도 뭐 워낙 요즘에는 뭐 다양하고 색깔들이 다 다르지만 그거 다 보는 거예요. 다 고루고루 보면서 사회가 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좀 관심 갖는 것은 필요한 부분 같아요. 우리가 뭐 이 시대의 빛이 되자, 뭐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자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성경책만 들여다볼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좀 바라보면서 세상의 이슈들을 바라보면서 그걸 우리의 그 말씀의 기준 삼아서 어떻게 비춰보고 어떻게 그럼 우리가 우리 역할은 무엇일지를 찾아내는 것들이 좀 필요하다. 그래서 저는 좀 뉴스를 보자 먼저. 저는 그 얘기를 좀 먼저 하고 싶어요.
사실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유튜브라던가 뭐 뉴스라던가 토픽이라던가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카더라 통신들 혹은 가짜 뉴스들을 되게 많이 접하게 되잖아요.
예. 유튜브에 요즘에 너무 많아요.
진짜 많잖아요. 그거를 좀 선별해서 보는 좀 눈도 키워야 될 것 같아요. 그것들을 무조건 맹신하고 카톡으로 퍼나르는 것보다 한번 정확히 읽어보시고 선별해보는 그 작업도 좀 그런 능력들도 길러내시는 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중요해.
출처가 분명한 걸 봐야 돼요. 어디 무슨 장관이, 어디 뭐 의사가, 요즘 같은 경우는 가짜뉴스에 신빙성을 더하기 위해서 그 사람이 가진 어떤 명예나 직위 이런 것들에 도용하는데 실제로 팩트체크 이런 거 해보면은 아니거든요.
맞아요.
이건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지만 저는 이렇게 보는 게 중요하다고 봐요. 같은 영상을 보더라도 이것을 비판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렇지.
예.
음,
비판적인 자기 의식을 심어야 돼요. 비판하는 마음이 없어지는 게 저는 악이라고 봐요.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해요. 이 기독교인들이 역사 공부를 좀 했으면 좋겠다.
그렇지.
음,
1, 20년, 1, 20년 이후, 100년, 100년 이전, 100년 이전에, 또 200년 이전에, 또 기독교 역사들이 어떻게 흘러왔는지, 또 우리나라의 어떤 그 과거에 있던 이런 역사들은요, 시간의 축적은 우리가 찾아보면은 정말 감출 수가 없는 것들이
근현대사.
음,
많아요. 어떤 것의 됨됨이를 보려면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리고 이 당이 얘기하는 것이 정말 과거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았었는지에 대한 그 역사의식에 비췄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음.
역사가 없으면 현재도 미래도 똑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맞아요.
예.
아까 정진용 목사님이 말하셨듯이 예수님이 누구보다 정치적이었다라고 말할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그리고 목사님이 세월호에 갔던 게 사람들은 정치적 목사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근데 우리의 기준은 언제나 예수님이 따라가셨던 길이다. 그래서 그 길을 따라가다 보면은 저희가 하는 선택들이 누군가가 보기엔 정치적으로 비춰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반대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래, 맞아.
하지만 그 기준이 분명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이라면 거침없이 무서워하지 않고 세월호 모이지 말라 할 때도 모일 수 있는 크리스천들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네.
계속 이제 머릿속에 이제 맴돌던 말이 하나가 떠올라서 그거만 하고 순서를 좀 넘겨드리고 싶은데,
어, 어, 정리의 달인, 명언의
명언 제조기.
<laughs> 부담스럽겠다.
백과사전, 백과사전.
아니
아니, 다 두구두구두구.
명언 제조.
발표합니다.
발표합니다.
이미 나와 있을지도 모르는데, 국가가 바뀌는 순간은 그 국가에 살아가고 있는 국민들이 깨어 있을 때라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저희가 지금까지 계속 정치라는 단어를 언급할 때 부정적인 표현이다, 좀 속상한 마음이 든다라는 얘기들이 많았잖아요.
음, 음,
근데 언젠가는 분명히 이 정치라는 단어 그 의미 자체가 우리가 지금 이렇게 나눴던 그 의미 그대로 또 바른 정치, 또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그런 모습으로서 언젠가 이 사회에 통용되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그런 마음을 품고 우리가 또 열심히 바른 정치를 꿈꾸며,
음. 나중에 기독당에 출마해요.
네.
이 정도 정신이면은 건강.
안 뽑을 거예요.
그때 가면 이분이 변질돼 있어요.
<laughs>
아니, 단어는 돌아오고 나는 변질되고.
옥중 서신 보내고, 옥중 서신 보내고. 성경을 보더라도, 그리고 요즘 세계 나라 돌아가는 걸 보더라도 그 나라를 바꾸거나 혹은 뭔가 새로운 일을 변화시키거나 변혁을 일으키는 건 늘 소수였던 것 같아요. 그 소수의 작은 움직임부터 시작이 돼서 그게 점점 퍼져가면서 나라를 변하거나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청년들 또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또한 이 나라의 주인으로서 그러한 마음을 품고 정치에도 관심을 갖고 더구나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이 나라를 바라보면서 소망을 품고 나아가는 우리 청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어,
진보라고 얘기하는 것도 그렇고 보수라고 얘기하는 것도 그렇고 온전히 옳은 것은
음.
그럼요.
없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많이 듣는 열린 마음을 항상 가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다.
아, 너무 중요한 얘기.
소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니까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 꼭 필요한 얘기네요.
전 예수님을 말로 하는 게 아니라 그 예수님 따라 걷고 따라 사는 게 그게 진짜 정치적인 삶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와.
<laughs> 이렇게까지요?
어. 정치에 관심을 가지라고 저는 이제 이야기를 한다기보다도 좀 이 사람의 삶이죠. 사실 사람의 삶에 관심 갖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사회에 관심을 갖는 것 같아요.
예수님은 분명히 관심이 있으셨어요. 사람들의 삶에 관심이 있으셨어요. 그냥 죽어서 어디 가는 그 어떤 내세라든가 뭐 어떤 영적인 고상한 차원에만 관심하지 않으시고 그냥 한 분 한 분 옆에 있는 지나가는 아픈 사람들, 굶는 사람들을 관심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이 다시 건강해지길 원하셨고 다시 잘 살아가길 원하셨던 게 예수님의 시각이었어요. 그들의 손을 잡아내고 다시금 일으키셨던 게 그냥 예수님의 사역이었죠. 같이 하나님 나라 만들자면서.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것을 따라서 하는 게 우리의 신앙 생활인 것 같고요. 그렇게 하다 보면 정치에 관심, 건강하게 정치에 관심 갖고 동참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오늘 또 우리가 사실 잘 몰라요. 정치에 대해 우리가 뭘 압니까? 근데 그럼에도 이렇게 시도하는 것 자체가 또 의미가 있는 것 같고, 그러면 여기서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
안녕!
전부 다 책임져. 정말 말도 안 되게 됐죠.